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귀한 복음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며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서 나 자신을 살릴 뿐 아니라 가정, 가문을 살리며 지역 현장을 살리며 시대와 미래를 살리도록 힘을 주시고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가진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음으로 세계 변화시키며 복음으로 고등 현장을 변화시키며 복음으로 대학과 직장과 미래를 변화시키도록 언약의 소원을 품고 모이게 하셨사오니 주여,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역사하셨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며 기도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이 오직 복음으로만 되어지는 절대 가능의 축복으로 바뀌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 렘넌트의 여정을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지난주 주셨던 일부 예배 강단 말씀 붙잡고 고3 수험생 렘넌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제목이 산을 옮기는 믿음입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기도를 누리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메시지 흐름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비유를 하셨는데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애꿎은 무화과나무 잘못됐다 이거를 벌하는 게 아니었단 말이죠. 재앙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시대가 왜 재앙을 만날 수밖에 없느냐, 여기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신 이유가 있고 의도가 있는데 이걸 전혀 깨닫지 못하고 다른 방향, 틀린 방향으로 가면 결국 뽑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라서 죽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이 시대에는 재앙이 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의도와 이유와 비밀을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 시대는 재앙이 옵니까? 왜 세상에는 재앙이 옵니까? 그 이유를 우리는 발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뭡니까? 비밀을 우리는 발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재앙을 통해서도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거든요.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곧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은요, 어떻게 하면 저놈 재앙을 주지? 어떻게 하면 저 인간 멸망당하게 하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지? 어떻게 하면 저 인간이 구원을 깨닫게 되지? 어떻게 하면 저에게 소망을 얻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의도하시는 것입니다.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 장래에 소망을 주시려 하는 하나님이 재앙처럼 보이는 것을 허락하셨다면 그 속에는 이유가 있고 그 속에는 비밀이 있다. 이것을 찾아낸 사람들이 나온 겁니다. 과거 재앙 속에서 비밀을 찾은 자들이 나왔는데 이 사람이 일곱 렘넌트들이었습니다. 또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요 사람들이 무엇을 깨달은 겁니까? 왜 우리가 노예가 됐을까? 아, 애굽을 살리라는 거구나. 왜 우리가 포로가 됐을까? 아, 바벨론을 살리라는 거구나. 왜 우리가 전쟁으로 시달리게 됐을까? 저 강대국 블레셋 아람 바꾸라는 것이구나. 답을 찾아낸 겁니다. 비밀을 찾아낸 겁니다. 오직 복음 아니면 안 되는 이유와 그 오직 복음으로만 살려낼 수 있는 전도 선교 현장을 제대로 발견한 거죠. 그 비밀을 찾아낸 사람들은 그 재앙이 오히려 발판이 되고 응답의 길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핍박과 환난이 방법이 되고요. 재앙과 멸망이 유일한 길이 되어서 아무도 갈 수 없는 노바디 현장으로 들어가서 모든 사람 살려내는 에브리바디 역사를 일으킨 거죠. 과거 재앙 속에서 비밀을 찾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델입니다. 오늘의 재앙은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 시급한 것을 해결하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있는 이 상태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옛 틀에서 벗어나서 옛 틀 있는 그 상태 그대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전부 이걸 깨버려야 된다는 거죠. 옛 틀에서 벗어나서 새 틀로 가야 되는데 아무리 말해도 안 바뀌니까 그렇다면 좋다. 완전히 무너뜨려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지 않습니까? 우리 어른들은 기억나실 겁니다. 성수대교가 94년에 무너졌을 때, 그래서 아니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해가지고 전국 다리 다 찾아냈잖아요. 다 조사해가지고, 전 그때 대구에 살았거든요. 저희 집 제가 살던 곳 근처에 있는 다리도 오래된 다리인데 위험하다 이래가지고 안전진단해서 허물고 새로 지었어요. 뭐 여기 한강에서도 당산철교 허물고 새로 지었죠. 그래서 제가 서울 올라와 보니까 당산철교가 안 지어졌을 때였어요. 2호선은 홍대 입구까지만 운행을 하고 당산까지만 운행을 하고 이러더라고요. 아, 이런 지하철인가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순환선이 되더라고요. 무엇을 한 겁니까? 이대로는 안 되니까 무너뜨려 버려라. 그래야 새로 짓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나라가 속국되어 있는 상태 속에서도 정신 전혀 못 차리고 성전 모여가지고 맨날 뭐가 맞냐 뭐가 틀렸냐 이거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교리 논쟁하는 겁니다. 시비를 자꾸 거는 겁니다. 그러면서 누가 더 권력 잡느냐, 누가 더 많은 제사장 자리 차지하느냐, 누가 더 헤로드 왕하고 같이 이제 권력 차지하느냐, 누가 더 로마에 잘 보이느냐, 이 싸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봤을 땐 전혀 필요 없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너뜨려 버리겠다. 이게 오늘의 재앙 속에 있는 계획이었습니다. 무너뜨리는 게 목표가 아니라 새로 세워야 되기 때문에, 새로 시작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뭘 보면 됩니까? 지금 있는 나에게 복음과 맞지 않는 옛 틀이 있다면, 시급하게 바꿔야 하는 옛 틀이 있다면 이거를 무너뜨릴 기회를 나에게 주시는구나. 저는 대학생 때 제 교만이라는 틀을 깨뜨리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저한테 굉장히 큰 두 번의 학사 경고라는 은혜를 주셨거든요. 사람들이 봤을 땐 재앙이고 저도 재앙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은 저한테 엄청난 것을 예비해 놓으시고 새로운 시작을 하도록, 옛 틀을 송두리째 다 무너뜨려 버리도록, 새 틀로 가게 하시도록 은혜를 주셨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찾아주는 것입니다. 미래의 재앙 속에서 우리는 길을 봅니다. 무슨 길입니까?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보는 겁니다. 노바디의 길, nothing의 길입니다. 아무도 따라올 수 없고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길입니다. 이것이 렘넌트의 인생 여정 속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밀 가진 자는 오늘 모든 상황과 모든 문제 속에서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안 속습니다. 어떤 축복이 와도 안 속습니다. 복도 성공도 응답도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문제도 시험도 갈등도 멸망도 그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이후에 가장 중요한 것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알기 때문에 속지 않는 그 사람은 어떤 역사 일으키느냐? 산을 들어서 바다로 옮겨지라 해도 그대로 될 것이다. 이게 믿음의 역사거든요. 그리고 기도의 역사거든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요? 이유가 있으니까요. 지금 전 세계는 절대 불가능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산과 같은, 아무도 옮길 수 없는 산과 같은 절대 불가능한 상황인데 하나님은 이것도 바꾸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비밀 가진 사람은요. 그래서 산같이 쌓여있는 이 시대의 영적인 문제라고 하더라도, 산같이 쌓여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운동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이 재앙처럼 보이는 거 가지고 한 번에 확 쓸어버리면 이게 순식간에 바다로 던져져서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언약 붙잡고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합심해서 렘넌트들과 함께 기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비밀을 언약으로 붙잡고 수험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것을 누리는 수험생활이 되도록, 고3 생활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재앙에 빠져있는 현장, 엘리트 현장, 서밋 현장, 경제 현장, 미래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그 중에 또 대학 현장 살릴 수 있도록 우리는 재앙 현장 살리는 전도 운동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도 자꾸 재앙을 갖다 주고 이 재앙 속에서 자꾸 속도록 만드는 사탄의 권세가 무너지도록, 사탄의 세력이 절대로 우리 렘넌트들을 틈타지 못하도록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그래서 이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답이 뭡니까? 믿음의 역사거든요. 기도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기도를 가지고 이 사탄의 권세 무너뜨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합심해서 통성으로 우리 먼저 1분만 하나님, 우리 모든 고3 렘넌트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비밀을 언약으로 붙잡고 자신의 이면계약 찾아내서 세계복음화 위해서 쓰임받도록 언약을 붙잡는 수험생활 하게 해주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또 이 자리에 우리 부모님들, 사명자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 고3 렘넌트들의 역사에 주시옵소서. 이유를 아는 렘넌트 되게 하옵소서. 비밀을 아는 렘넌트 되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그것 따라가는 것 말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고 바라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있는 것, 육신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잠시 있다 없어질 것, 그것 따라가지 말고 영원한 것, 영적인 것, 하나님이 주시는 눈에 안 보이는 그 깊은 비밀에 속한 것을 발견하고 언약으로 붙잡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수험생활하는 가운데 언약을 굳게 붙잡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언약 붙잡고 비전을 찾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발견해서 세계복음화와 맞아지는 나의 꿈을 가지고 시대 살리는 영적인 서밋으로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간구하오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시대 살리는 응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삶 속에서 누리게 하시며 수험생활 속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 현재, 미래, 재앙 속에 하나님의 이유와 하나님의 비밀을 찾아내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한국의 400개 대학과 세계 2만 개 대학, 그리고 많은 경제 현장, 산업 현장의 역사는 재앙의 흐름 막는 전도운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이 공부하는 것 같지만, 렘넌트들이 실기, 기능 준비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재앙 막는 전도 운동이 되는 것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렘넌트가 가야 할 현장을 두고 같이 한번 통성으로 1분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반드시 서밋 현장으로 보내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237 치유 서밋의 그 현장으로 가게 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가 영적 재난 속에 있사오니 이 재앙 만난 현장과 시대 앞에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대 살릴 답을 반드시 전달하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멸망 속에 있는 세상을 건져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노예처럼 포로처럼 속국처럼 되어 있는 세상을 살리게 하옵시며 특히 한국의 400대학과 세계 2만 대학이 재앙 속에 빠져 있사오니 여기에서 사람들을 건져내게 하옵소서. 여기에서 대학을 건져내게 주옵소서. 직장, 산업 현장, 경제 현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멸망에서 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능과 전문 분야 현장을 여기서 살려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위하여 진학을 두고 기도하고 취업을 두고 기도하는 귀한 모든 사랑하는 고3 수험생 렘넌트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엘리사에게 부어주셨던 갑절의 영감을 부어 주옵소서. 언약을 붙잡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언약을 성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합심해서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해달라고, 우리 렘넌트들의 수험생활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고 산을 바다로 옮겨지도록 만드는 그 믿음과 그 기도의 비밀을 실제로 수험생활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마지막으로 1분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기도의 비밀을 주셨사오니 이 기도의 비밀을 실제로 누리게 하옵소서. 기도로 영적 싸움하게 하옵소서. 강한 자를 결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사단을 꺾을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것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너에게 이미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하신 주님, 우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사오니 이것을 가지고 기뻐하면서 현장에서 복음 누리다가 현장의 실제 역사하고 우리 렘넌트의 길을 막는 사탄의 권세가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과 같이 현장에 쌓여있는 절대 불가능의 영적인 문제가 이제는 뒤집어지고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다로 던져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로, 복음의 바다로 전부 그 모든 영적인 저주 문제가 던져지는 믿음의 역사가 지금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싸움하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옵시며 학업을, 기능을, 미래를, 전문성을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옵시며 이 영적 싸움 속에서 되어지는 입시의 결과가 우리 렘넌트들에게 증거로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음을 믿사오니 어떤 상황 속에도 속지 않고 영적 싸움을 오늘 승리하게 하사 학업이, 기능이 전부 전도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화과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시대에 오는 재앙과 그 이유와 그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서 과거, 현재, 미래 재앙 속에 세계복음화의 길을 회복할 하나님의 자녀, 수험생 모든 렘넌트들과 또한 렘넌트 배경이 되는 전도자들에게 재앙시대 이길 힘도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사 산을 바다로 던져지게 만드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기도의 힘을 가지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속지 않고 여호와를 바라보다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야 할 400대학 2만대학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가야 할 미래 현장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춰지는 오늘 밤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사랑하는 수험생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며 영력, 지력, 체력, 경세력, 인력을 주시며 시대 살리는 영권을 허락하사 세계 살리기에 조금도 모자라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